근데 너 사진에도 약간 관심 있었어. 왜냐면은 옛날에 불꽃놀이 보러 한번 갔었잖아.
조용히 해.
내 목소리 들어가는 거야?
몰라. 빼버릴 거야. 그렇게 막 찍어도 돼? 나 막 찍어 원래.
정중하게 찍어라.
정중하게.
아니 그때 사진 요청이 나보다 심한 거야, 진짜.
나 부담스러워. <laughs> 나 못 먹어. 아, 왜 그래?
아, 이거 가니까 좀 부담스럽다, 야.
이제 안 그래.
진짜 조샀나? 이거 너무 조샀어, 야.
어?
야, 한 번만 자르래.
왜?
아니, 엄청 조샀어.
내 맘이야.
떠서 먹어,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.
나 원래
아니, 면발 길이 봐봐, 진짜. <laughs> 이거 봐봐. 3cm, 3cm.
근데 이거 지금 재생하고 있는 거야?
야, 이거 도라이 새끼야.
재생하고 있는 거야?
어.
아, 나 짱나네, 진짜.
왜?
야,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?
아, 진짜 웃겨.
나 찍고 있어? 지금 찍는 거 같은데? 내가 바본 줄 알아? <laughs> 어이없네. 야, 카메라 그렇게 들고 안 찍는다고 누가 믿어?
그런 소리.
전혀 신경 쓰지 않아.
귀찮아한다.
야, 진짜.
거리는 사람들 많아.
거리를 지꺼리니까 빨리 잡았어.
야, 창문 내려줄까? 내가 해줄게.
왜 몸을 움직여?
짜잔. 이거를 돌려야지 올라가거든. 자, 봐봐. 이렇게, 이렇게.
아, 진짜.
운동되고 좋다.
운동 열심히 해, 앞으로.
알겠어. 더우면 언제든지 말해. 열심히 내려줄게. <laughs> 춥니? 다시 올려줄게.
여기 오길 잘했다. 엄마 귀여워.
우리 이 하나 먹자.
게임 있다.
되나? 해봐. 로딩 중이야.
이거 그럼 넣고 하는 거 아니야?
그냥 되는 것 같아. <laughs> 야, 나 이거 할래. 귀엽지?
엄마.
아, 왜 귀엽냐? 야, 이거 내가 할 줄 알아? 징그러워. 야, 너 왜 이렇게 잘해? 오, 예.
잠깐만.
나 개고수야. 아, 이게 너무 힘을 많이 주면 안 되는 것 같아.
야, 나 진짜 열받았어. 야, 뭐, 뭐야?
마이너스 43%. 이게 지금 문제야.
아, 가지고 있어.
해가지고.
안 돼.
야, 주식을 하느니 1원이라도 더 벌어.
아니. <laughs>
슬라이드를 하란 말이야.
이렇게 해서 언제 아파트 사.
연고비 다 달아 없어질 때까지 걸어야지 아파트 하나 살 수 있는 거 아니냐?
나 예뻐서 못 먹겠어.
사진 한번 찍어야겠군.
맛있어?
귀여워서 못 먹겠다면서 <laughs> 뜯자마자 바로 입에다 집어넣는데?
제일 먼저 먹네, 제일 먼저 먹어. 이렇게.
이게
그래, 이거 잘 나오네. 이거 유라이크지?
스노우. 얘들아, 우리 오랜만에 셀카 좀 찍을까? 써. 우산 들어라 그냥 우산. 어?
진짜 사기꾼이다, 이거 유라이크.
스노우라니까. <laughs> 아니 계속 생각하고 싶은 대로만 가. 생각해.
남의 말 잘 안 들어.
어.
근데 괜찮아, 싫다 그래. <laughs>
아니 아까 스노우라고 했잖아.
귀여운걸? 스무 살 같아.
오바다.
야, 우리 둘 다 같이 정색한 거 알아?
그니까 장난이야, 얘들아.
아니 이거 장난인데.
그 정도면.
근데 오른 게 얼마 안 되네. 최고점으로 오른 게.
좀 모르고 있어.
우와.
아, 이쁘다.
불배 스무디에 이런 걸, 뭐야? 이것도 있어.
굳이 여기 사이에 넣어야 돼. <laughs> 나 안 먹는데? 막 여기 비집고 넣어. 나 이거 너랑 얘기하고. 아, 왜 그러는 거야?
많아요 그럼.
왜 쓰는 거야?
퍼센테이지로.